진짜 배고 싶어해요?
어. 이거야.
한창 한창도 있고.
어.
댓글과 아 뭐지? 구독과 알람 설정하고 댓글에 이메일 남기면 문상 주나요?
야 나와 애니야.
댓글에 그 그 조, 좋아요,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하시, 하시고 댓글에 이메일을 적어주시면 제가 메일을 보내드릴게요.
문상. 문상 이벤트 안 하나요? 문상 이벤트.
메일을 보내드리겠습니다.
추첨을 통해 해야지, 추첨을 통해.
음, 추첨을 통해 메일이 갑니다.
랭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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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랭크.
그 여러 명 있으면 안 되잖아.
추첨을 통해 좋아요.
저거 주소 들어가시면 겐지 개패는 형, 개, 개패는 방송이거든요.
개패는 방송이라니요.
네.
멋있다. 아
생긴 거는 지 같은 것만 해가지고.
야, 유미가 있어?
어디?
그 롤토체스에?
어.
아이템도 있어.
아이템.
뒤집게. 뒤집게 아이템.
아니 근데 생각해보니까 이게 불리하네 되게? 이런 훅 시간을 좀 짧게 해줘야 되는 거 아니야?
이거 훅 시간 더 짧게요? 이게 어디 봐서 이게 어디 봐서 불리하다는 거죠?
개불리한데?
아니 겐지로 머리 맞추려면 가까이 가는데 자꾸 싫다니까.
아 오지마 새끼야. 봉쇄죠? 봉쇄죠?
아 진짜 힘들다.
근데 이거 위도우도 못 맞추면 그만이잖아.
잘 맞추잖아요 근데.
그니까.
아.
괜찮네.
롤토체스 하실?
그렇죠? 밸런스 괜찮다 아니?
개 힘들다.
이렇게 하면서 실력 늘리는 거죠. 이렇게 도망다니는 위도우 어떻게 잡을 거야? 맨날 아 위도우 훅 타고 도망갔어요, 힐 받았어요 이러고 버리지 말고.
그걸 그렇게
근데 님 근데 님 스킨에서 되게 시금치 냄새 나요.
시금치 아닙니다.
시금치 냄새 나는데?
경민아 롤체 할 거야?
어, 이거 하고 있는데 나 지금?
아 뭐 우리 아홉 명.
아 맞다, 딜 안 들어가지 지붕참. 아씨.
갈 뻔했어요.
영아 뭘 봤어?
아 씨발. 아 훅 기다리다 죽어버렸어. 이러면은 근중님 이러면요.
아 나 메이플 중인데 뭔 소리야?
맥크리를 해도 되지 않을까?
영아 나 메이플 라이브 좀 켜줘.
끝났어?
사냥하는 거 구경 좀 하자.
그래요?
사냥하는 거 구경한다고?
사냥하는 거. 영아 너 먼치라고
이렇게 하면 맥크리 해도 괜찮지 않을까?
아니, 쟤네- 쟤네 둘 딱 오면 팔 인 큐긴 한데.
그니까 근중님 어때요?
뭘요?
롤토 체스.
오면 딱 팔 인.
아 저 물야유 안 할래요.
오 잠깐만.
아, 저 할래요.
어우. 저 못하겠어요.
그럼 한 판 한 판 하고 이제.
안판 해봐 일단.
아, 저는 잠시만.
테란하러 가자고?
다 들려.
테란이랑
다 들려.
네, 근데 방금 건 개깔끔했다, 인정?
오.
일단 한 판. 님들 일단 한 판.
일단 일단 그
하고 테러 가자.
나 자러 간다며.
오케이 오케이. 좋아.
어때? 못 들었지?
일단 그러면 이거부터 할까요? 그러면 이거 롤체 기다리는 사람 있으니까.
나는 테란 못 들었어.
그럴까요?
예.
롤체 빨리 후딱 끝내고.
나 근동님은 테러 할 생각이 없어 보이는데?
롤체 때 끝내고 아니 롤체 때 끝내고 빨리 테러 내야 돼.
테러 날 거야?
어? 님들
원래 롤체 아 롤체 롤체 테런이란 말이.
안돼.
배그는
님들 들어와요. 님들 들어와요.
아, 안돼.
님들 들어와요 빨리.
롤 들어오래요. 님 이겼어요.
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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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님들 빨리 들어와요.
뭐야?
뭐예요?
그 이만 이천 원 먹방 찍고 있어 지금.
왜 왜 왜?
독사과? 아니구나.
아니, 아니, 이만 이천 원어치거든요.
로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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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같네.
오케이 가자 가자. 길이 길이.
길이?
오 나이스.
어,
어 병신.
손에.
그래서 한 명 언제 들어와?
병신.
아 병신.
병신.
영웅아 아 영웅이래. 근존이 빨리 들어와요.
롤이요?
응 롤.
안돼.
응 터짐 응 터짐 또 간다 또 간다 또 간다 또 간다 또 간다.
그리고
쪼마 땡땡 보.
아니 뭐 건진 게 없는데.
아니면 이따 배그 할래요? 별로라고?
내가 알아요.
알아서.
아 형 막을 때 그만할 걸.
야, 야, 나 말, 말하기도 전에
쪼마 땡땡 보.
난 보자마자 소리 질렀다. 하지마, 안 돼.
야 저거 팔게? 그렇게 팔 그걸로 파는 거야?
아.
그럼 또 사? 그렇게 산 다음에?
또 사자 또 사자. 돌려 돌려.
마일리지로 또 사? 야 마일리지로 또 사?
돌려 돌려.
아 씨발 잠깐만. 야 나 저 까만 화면 야 까만 까만 화면이라서 내 머리가 보였어. 씨.
네?
나 잊고 있었는데 잊고 있었는데.
아,
어.
야, 살랑꼬리 저거 삼성 얘들아 돈을 얼마나 썼니?
전 만 원밖에 안 썼어요.
이거
마, 다섯 개를 다섯 개를 깠는데 다섯 개 중에 세 개가 얘가 나왔어.
꿀렁이 뭐야? 저 꿀렁이 뭐야?
하나 깠더니
꿀렁이요? 호구요.
뭐야?
제가 리얼 흑우라니까?
저 호구요.
도현님 도현님 그거 그거 아니에요? 레전더리?
이거요? 아니 그 서사급.
응. 아 서사급이야? 아.
야, 근데 원숭이
근데 왜 이렇게 애가 왜 애가 낙하하게 생겼냐?
라칸인가봐.
첫 번째 랜덤인가요?
네, 첫판 첫, 첫 랜덤, 첫 랜덤, 첫 랜덤, 첫 랜덤.
라칸, 라칸 라칸은-
움직이지 마, 움직이지 마, 움직이는 새끼, 움직이는 새끼 다 바꾼 줄, 아,
마우스 마우스 때 마우스 때 마우스
왜? 왜? 왜?
어, 이 새끼 움직였음.
저 꿀렁 꿀렁이 꿀렁 아니야, 꿀렁이 귀여우니까 인정해. 꿀렁이 꿀렁이는 귀여우니까 인정한다.
꿀렁이 건들지 마라.
아싸 곡궁 개꿀.
아싸
뒤, 뒤집기 없었으니까 곡궁.
아.
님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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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님들.
네.
한 번, 한 번, 한 번, 한 번, 한 번, 한 번.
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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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강화할 건데 터지면은 봐주세요.
오케이 오케이.
난 못 봐.
가자 가자.
가자 가자.
검성생 간다.
파방 꺼라 파방 꺼라.
인생 한 방, 인생 한 방.
나 이거 어떻게 봐.
삼천만 원이야 저거? 강화가?
와.
오니?
야 강화 삼천만 원이야 그거?
어.
네.
어이.
오, 존나 많이 들어.
이벤트 하고 강이 오십 오십 퍼센트.
유니션 세 개나 주네?
십오에서 십육 이벤트 아니잖아.
챔피언이 네 개나.
오 나이스.
나이스.
오, 오, 가자 가자 가자.
모두가 모두가 손 모아.
실성만 가는 거야.
수치한다고요? 뭐라고?
모두가 손을 모아.
가는 거라고.
붙어라. 와, 쟤 템 저기 꽉, 나 메이플 하면서 저렇게 템창 저기 꽉꽉꽉 차는 거 처음 봐.
붙어라 붙어라.
아 지금 끝났어요 근데 죄송해요.
죄송해요.
하나만 더 하자.
일억이 그냥 날라갔는데요?
아 그래도 게이트 봤다.
번 더.
그래도 나 머리 민 거 이쁘댔어.
너
베레모 잘 어울린다 했단 말이야. 씨발. 아저씨가 나 뭐 베레모 잘 어울리게 생겼대.
그럼요.
매기는 건가 씨발. 머리 그 뭐라는지 알아 정확히? 아유 머리통 이쁘네. 베레모 잘 어울리겠다 야.
머리통 머리통 이쁘대.
어.
진짜 그랬다니까.
잠깐만 이거.
어?
이거 브라움 static 각이야.
쉬바나가 나와버렸네?
나 유닛만 개 나오고 있는데 이블린.
아 나도 쉬바나 사놓을까?
다들 말투가 왜 저래?
다들 형변이 가시니까. 뚜따뚜 따따뚜.
형변이 좋아?
형변이 좋긴 한데 지금 여기 여기 있는 사람들 형변 거의 다 갈 거야.
아닌데?
아닌데요?
아닌데?
아닌데.
그럼 형변 가면 되겠다 누나.
아니다.
좀 맞는데?
어 형변 가 형변. 그 다음에 형변 가는 사람한테 욕 박아.
음.
박근도 형변 간다고?
어.
아니 안 가 안 가.
형변 간다는데?
정찰대가 정찰대가 욕하지 마. 욕 먹기 싫어 이제.
형변 간대.
방금 되게 다급했는데.
굉장히 오래 살겠다.
나 형변 가는데?
나중에 오래 살겠다.
농담이야.
가는데?
조크 조크.
가 그럼.
우리 지금 일반이지?
형변이랑 또 뭐가 다른데?
형변 아니면 악마? 모르겠다 요즘 뭐가 나?
아 맞다 오늘 명성치 이벤트지? 오케이 개꿀.
근데 요즘 약간 형
형이랑 악마 악마 섞어가 초 초반.
악마? 악마 뭐 있어?
템 상황 등이 운도 좀
이블린.
높은 거.
연승 코인을 지키기 위한 하코 딜러에 투자하다
악마? 앨리스.
앨리스는 샀어.
앨리스, 이블린, 모르가나.
상자에서 예전보다 랩
그 다음에 아트록스.
브랜드.
아 시바나.
어 벌써 어쨌든
뭐이 시바나야.
뭐 시바나.
언니네.
야 근데 너네 요들 왜 자꾸 빗나가?
요들이라서.
요들이니까?
스태틱 브라움 진짜 더럽다.
뒤져.
앵글 잘한다.
브라움이 나온 걸 어떡하노?
안돼 야생이라니.
진짜 더럽다.
아까 근종님 위도 머리 깨진 것처럼 바루스 화살로 대가리를
너 꿀이라 참아준다.
겐지 때려실래요?
겐지를 때려? 저 겐지 안 한다니까.
개 귀여워.
저 저 두 팔로 해드릴게요. 저 두 손 다 쓰고 해드릴게요.
그랬다가
어, 나 좋은 생각 났어. 그럼 성민이가 안 하고 은종이 겐지하자.
그건 이길 수가 없어.
상성상 그건 불가능할 텐데.
어.
까비. 재밌는 거 보나 했더니.
그건 보는 사람이 재밌는 거지. 보는 사람이.
아 나도 영웅을 본받아서.
질러 질러.
어, 돌리니까 안 나온다.
너 얼마나 있지?
혹시 앨리스 먹고 계신 분?
저요.
교원 누나 한번 의심해봐. 교원 누나. 교원 누나 악마성애자거든.
아니야, 나 아니야. 나 악마, 악마, 나 바루스 하나밖에 없어.
진짜 억울해 보여.
따라갈게. 롤차하고 바로 간다.
하지마.
하지 말래.
억울하네. 아이고, 또 친다.
아 요들.
스태틱 브라움 개세다.
아이고 또 진다.
연패 코인이네 누나.
야셀이
너 왜 회복해? 왜 안 죽어? 빨리 죽어.
나 버린다. 이번 판 이거 안 한다.
다리우스 뭐하는 새끼야.
형변.
뭐? 형변이랑 악마 같이 간다고?
같이 말고.
일단 초반에는 그러니까 코스트가 악마가 높거든. 아트녹스라든지 이블 이런 애들이 싸고 좋아가지고 처음에 많이 써.
아
쓰다가 버려야 돼 형변. 말이 어려운데 일단.
하는데 조금.